연극, 네, 중독.
중앙 동아리?
네, 에?
중앙 동아리?
아,
아, 세상에.
<laughs>
네.
파트 2는 아마 앞에서 얘기했던 이제 연출적인 거, 연기, 그리고 여러분이 배우고 또 뭐 재원님 뮤지컬 해봤다 그러고 또 뭐야 제이님 또 무대 해봤고 입시도 해봤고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 얘기를 또 하면 또 풍부해지지 않을까 하고, 저는 사실 여기서는 내가 감독이라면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 부분에서 약간 좀 같이 얘기해보면 재미지 않을까 하는 파트입니다. 포스터 보셨나요?
영웅 포스터요?
네.
여기 뒤에 있네요.
네.
네.
근데 진짜.
싱크로율이 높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이때 아까 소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4kg 정도를 감량을 하셨대요.
음,
아니요, 거의, 네.
작품 할 내내 그렇게 해놓고 윤지호 감독님이 한 번 더 전화했답니다.
음,
정성화 배우한테 장부가 다시 찍자고.
네, 맞아요.
와.
마지막.
진짜?
네, 마지막 부분을 아쉽다.
그냥
감독의 그걸로 아쉽다. 다시 찍어야겠다.
와, 진짜 스트레스 받았다.
해서 전화를 한 후에 2주 만에 다시 6kg를 빼셨다고 합니다.
6kg를 찌었다가 빼신 거군요.
1년 정도 가까이, 1년 넘게 촬영을 했는데 어쨌든 다시 재촬영을 하셔서
와, 대박.
여러분도 자기관리 세 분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안 돼요. 자기관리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한 5년째 우상향 하고 있는데 <laughs> 보통 빼는 게 힘들죠? 찌우는 거 아닐 수도 있겠구나.
어,
체질에 따라. 아,
여러분들은
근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찌우는 거는 뭐 일도 아니다.
아,
네. 또 이거 케이크 바로 이렇게 현장에서도 가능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먹을 수 있어.
대부분 다 그러면 약간 유지하려고 다 노력을 그냥 하고 있는.
네, 유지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빼는 것도 빼는 것.
<laughs> 인스타 보면은 <laughs> 그렇게 많이 먹고 뭐 만들고
맞아.
제가 살이 잘 안 찌는 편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런 거 들어가면은 밥도 한 딱 두
체질인 타입. 최고의 체질.
맞아.
하는 거 진짜로?
공기에서 절제해서 두 공기만 딱 먹고 양 완전 줄이는.
양 줄이는,
맨날 뭐 술 만든다고 술 막 이렇게 그거 입고 막 그래갖고 아, 진짜 보통 아니다.
이거 만들기만 하잖아.
좀 부럽다.
그치?
아 진짜?
응. 안 먹고.
아 만들기만 하는 거였구나.
응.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였네.
완전 오해하셨어요, 지금.
그리고 밥도 평소에 네 공기 먹다가 두 공기를 먹는 거면 굉장히
반을 응.
반을 줄이는 거니까.
네 공기 먹어?
네 공기를 먹으니까.
하긴 저번에 회식했을 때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정말 관리하려고 운동도 등록하고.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맞아.
2023년도에는 또 어쨌든 또 좋은 작품 만나서 다 또 잘 돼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영웅 캐릭터 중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가요? 뭐 성별을 떠나서 그냥 어떤 역할이 왔을 때 이런 역할을 나는 해보고 싶다. 그 안에서.
전 당연히 안중근 의사님.
네, 제2 안중근 의사. 근데 약간 겉 이미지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도 그렇고 약간 되게 밝고 명랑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작품에서 뭐 딥하게 막 내려간 적이 없었어가지고.
아, 네. 이런 걸 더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보다도 뭔가 캐릭터한테 매력을 느끼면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는 당연하게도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소린 설이. 네.
아, 딱 여기까지 나왔는데 <laughs> 참았는데
나 진짜 참고 있었는데.
소리는 설이. 저는 근데 진짜로 설희 역할을 되게 인상 깊게 봐서 네, 설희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자막 속이 딱
소리는
소리는 소리.
소리는 설이.
설이.
재원님.
저도 안중근 선생님.
똑같은 이유는 아닐 거예요.
저는 야망이 있는 편이라서.
<laughs> 야망캐.
야망. <laughs> 그건 아니고, 물론 여기 있는 역할들 하나같이 다 한 번도 접해본 적 없고 해본 적 없는 역할들이긴 하지만
주연 배우 하고 싶다.
야망이 있다.
아.
그 정도로.
<laughs> 주연 배우 하고 싶다. 네.
모두의 꿈이죠.
예.
<laughs>
여러분들 연기 경험 중 가장 특별한 거, 이건 사실 제가 넣은 건데 각자 이제 경험하셨던 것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보지 않았던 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극을 대학교 때 이제 했었던 경험이 있고, 연극하고 이제 연출하는 경험으로만 이야기를 하면은 될 것 같고, 뮤지컬 해보셨다 했고, 최근에 연극, 연극 다 무대 경험들 얼핏 저 세팅할 때 들었는데 어떻다 저쨌다 지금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무대 이거 하면은 이게 하고 싶고 뭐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맞아.
언제 들으셨지?
아, 나 듣고 있었어. <laughs> 저는 드라마 연출은 원래 하고 싶었던 거였지만 제가 원래 했던 건 이제 연극 그거에서 이제 배우 한번 하고 연출 한번 하고, 그래서 이걸 보면서 와, 영웅이라는 뮤지컬 안 봤지만 할 때 되게 저 팀끼리는 되게 돈독해지겠다. 왜냐면 스토리 자체가 가상의 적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끌고 가는 힘이 있으니까 그런 걸 하면서 호흡도 되게 좋았겠다. 그래서 저걸 보면서 약간 뮤지컬에 대한 환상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아요.
저도 그 학생 때 연극 전공을 해서 연극을 올렸었는데 그때 이제 중동이 배경인 연극, 네, 중동.
중앙 동아리?
네네. 에?
중앙 동아리?
아, 세상에.
아. 네, 그래서 중동이 배경인 <laughs> 연극을 했었는데 그래서 직접 무대에 모래를 직접 쓰고 그랬어서 연기할 때도 그 모래 속에 들어가서 하고 제가 맡은 역할이 굉장히 어린 소녀인데 출산을 하고 그 아이를 잃어버린 고통을 표현해내야 하는 굉장히 어려운 역할이었거든요. 그래서 준비하면서 그 역할에 가까워지려고 뭐 간접 체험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영상을 찾아본다던가 아니면은 뭐 그런 아픔을 가진 사람들의 인터뷰를 많이 본다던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또 정성화 배우님도 이제 역할을 해내기 위해서 몸무게도 감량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할 바는 안 되겠지만 그런 과정이 공감이 되면서 정말 그 영화 속에서 그 안중근 의사로 비춰지는 모습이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런 연구를 하려는 의도 자체가 있었다면 굉장히 배우로서의 굉장히 예의, 캐릭터의 예의를 갖춰준 게 아닌가. 좋은데?
정말 재밌었어요.
소리 이미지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네.
<laughs> 이미지 회복?
<laughs>
<laughs>
저도 이제 연극을 전공했을 때 했으니까 그 학교 다닐 때 연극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제가 처음 학교에 입학하고 1학년 때는 배우로 안 서고 이제 선배들을 도와주는데 그리스 일학극 3부작이라는 4학년 선배들 <laughs> 졸업 영화를 했었어요. 아, 졸업 공연을, 에 코러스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되게 실험적인 요소들이 많았거든요. 막 천 쓰고 막 노래하기도 하고, 그 시멘트랑 물이랑, 시멘트가 아닌가? 어제 찰흙 같은 거랑 희석시켜가지고 그걸로 막 의식하는 장면도 있었고, 막 대나무로 막 흔들면서 막 노래하기도 하고, 막 엄청 큰 천에다가 아가멤논의 막 그 뭐죠? 망토 같은 거를 구현하면서 막 춤추고 막 이런 엄청 되게 역동적인 연극이었어요. 근데 그걸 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도 공연을 하면서 뭔가 코러스들이 많고 배우들이 많은 그 장면에서 같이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걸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그 딱 그 기운이 같이 느낄 때, 그때 오는 그 엄청 되게 벅찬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영웅 볼 때 특히나 이제 단체 씬이나 그런 부분에서 보면서 아, 저분들도 분명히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촬영하면서 뭔가를 느꼈을 거다. 그 느낌이 진짜 너무 좋은 경험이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이 막 나더라고요. 한 5년 전인데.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날을 기약하며 부르면서 이제 마지막에 거리에서 다 같이 뮤지컬 배우님들이 이제 200명 가까이 동원이 되셨대요. 근데 다 이제 영웅을 떠나서 또 뮤지컬의 흥행을, 그 뮤지컬 산업의 흥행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본인만의 연기 철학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까 전에 그 제이님 얘기하셨던 거랑 또 이어질 것 같긴 한데, 연기자들은, 배우들은 캐릭터에 이렇게 딱 주어졌을 때 배경부터, 사실 제이님이 저랑 그 오늘 스튜디오 말고 다른 작품 할 때도 유일해요. 저한테 이렇게 보내는 사람. 이 캐릭터에 대해서 분석 제가 한 게 맞나요? 라고 보내는 그런 게 그때 했던 친구들, 다른 친구들은 쉬운 캐릭터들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 보다. 근데 이제 제이님 맡았던 캐릭터가 조금 애매한 상황이었어서 본인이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갖고 이제 보냈었는데, 저는 그런 걸 할 때 이 사람도 연기 철학이 있구나라는 걸 느끼는 것 같거든요. 마찬가지로 저도 뭔가를 만들 때 그런 배경을 만들고 하는데 그 작품 너무 라이트했기 때문에 소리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뭔가를 더 부여하기가. 아무튼 그래서 본인만의 연기 철학들이 있는지.
저는 일단 좀 항상 느끼는 건데 어떤 분처럼 되고 싶다는 이제 명확히 없는데 그냥 좀 똑똑한 사람이 똑똑한 배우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요. 뭔가 아까 역사 영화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캐릭터만 생각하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배우하면서 계속 선택의 순간들이 있을 텐데 그런 순간들을 좀 똑똑하게 잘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 그냥 그 정도?
상당히 멋있는데?
큰일 났다 또.
일부러 순서 바꿔준 건데.
조금만 하고 있을게요.
부담이 굉장히.
소리님은 철학과 되고 싶은 배우.
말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laughs>
조금 먹고 있을게.
저는 근데 철학이라고 하기에는 저는 아직 조금 그렇고, 네.
연기관? 뭐 이렇게 할까요?
저는 조금 그냥 카메라 앞이든지 뒤에 있든지 조금 진정성 있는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제가 좀 만들어 가고자 하는 길인 것 같습니다. 좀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도 이제 제이가 말한 것처럼 제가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만 이렇게 꾸며내 버리면 그 역할도 그렇고 저 자신도 그렇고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역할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필요하고 제 자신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필요한 길인 것 같습니다.
처음 할 걸 그랬습니다. 예.
똑똑한 배우, 진정성 있는 배우.
똑똑하고 진정성 있는 배우.
자,
저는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전 진짜 평소에 생각하는 것도 좀 1차원적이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편이라서 진짜 현장이나 누구한테 폐를 끼치는 배우는 안 되고 싶다. 그냥 그런 목표는 있어요. 뚜렷한 제 연기관이라던가 이런 건 아닌데 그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는 것 같고 되고 싶은 배우? 그런 것도
야망캐니까 유명한 배우.
선택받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최고다.
최고야. 왜 눈물 나지?
촬영한 지 한 1시간 반 넘어가는데 이제 본인 야망캐가 확실히
그러니까 처음부터 두루마리부터 시작해서.
두루마리 야망캐.
두루마리가 필요한 배우.
예.
그러면 짧게 어떤 연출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저요?
<laughs>
<laughs>
지금 궁금하다.
와. 저는 항상 똑같았던 것 같아요. 따뜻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가 항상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제가 저희 회사 채용 공고를도 약간 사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뭐 오디션을 봤을 때도 저 사람 인생이 내 눈에 안 보이면은 다 탈락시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이거든요. 대충 몇 마디 나누면은 어떤 삶을 해왔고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는 그냥 면접을 봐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끝까지 제 작품은 사람 이야기가 좀 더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성장 이야기를 되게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따뜻하지 않은 작품은 아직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그런 작품 많이 할 것 같아요. 영웅 영화 중에 이제 캐스팅이 잘 됐다라고 생각했던 건 사실 정성화님 빼곤 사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김고은 배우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뭐 충분히 잘했고 했는데 캐릭터가 너무 약하지 않았나. 너무 내가 생각했던 그거대로 그대로 그냥 가서 조금 아쉽다. 울 때 연기가 약간 조금 조정해주지. 조금 그게 아쉬웠어요. 정성화님 빼고는 조금 다 아쉬워. 조재훈님, 재훈이 형 좀 아쉬웠고, 정남이 형도 좀 아쉬웠고. 근데 뭐 다 노래는 곧잘 해서 약간 뭐 케미는 좋았던 것 같아요. 연기로서는 잘 모르겠다는 거였습니다.
설이라는 역할을 이제 김고은 배우님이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윤제균 감독님께서 이제 이 설이라는 역할을 찾을 때 연기도 잘해야 되고 음악도 아주 노래도 아주 잘 불러야 된다. 해서 그 많은 엔터 영화 관계자들한테 수소문을 했는데 다 하나같이 김고은 배우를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김고은 배우님께서 설이라는 역할을 한 건데 이제 오늘 스튜디오 세 분 그리고 이제 지환님께서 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작품 캐스팅을 할 당시에 우리 제이, 재원, 소리님을 이제 해당 캐릭터에 캐스팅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저는 제이님은 연기로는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던 포인트였고, 딕션이나 이런 것들이 좋았기 때문에 그 캐릭터 자체가 약간 못쏠 뭐 이런 거였는데 난 좀 그거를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분이면 좋겠다. 뭔가 개성이 뚜렷한 친구보다 약간 조금 더 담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유연한 연기자가 필요했었던 거였어서 추천을 했던 거였어요. 그리고 소리님 이미지가 명확한 캐릭터 딱 박소리 딱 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뭐 빼박 이 캐릭터는 어쩔 수 없는 진짜 캐스팅 그냥 딱 그냥 들어간 느낌? 저희 그러니까 회사 이미지에서 이제 박소리 씨가 갖는 소리의 이미지가 있어서 캐스팅 거의 그냥 어느 누구도 그 소리 역할은 후보군이 없었습니다.
<laughs> 너무 칭찬 많이 하는데. 재원은 이거 근데 저랑 초바 PD 의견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제 의견이에요. 그래서 재원은 다재다능하기에 그리고 약간 지금 흰색 도화지 같은 친구다. 충분히 쪼만 없다면 이 친구는 연기로서는 대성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실 들어갔던 거고 재원이 그랬습니다. 이미지적으로 너무 사실 달라야 돼서 셋이 달라야 돼서였는데 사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그래도 좀 비주얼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네, 거기까지 하고 이제 넘어갈게요.